임사체험의 의미는 십육 장에 성공한 여성 사업가였던 크리스틴은 삼십칠 세에 심장마비로 심장박동이 십 분 동안 멈췄을 때 임사체험을 했다. 그녀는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고 교회에는 가끔 다녔다. 결혼해서 아이까지 낳아 기르느라고 너무 바빠져 기독교는 삶에서 큰 역할을 하지 않게 되었고 편할 때만 아이들을 데리고 교회로 갔다. 그녀는 일벌레이다. 걱정에 떨고 사는 사람이었다. 자신을 저돌적인 사람이라고 소개했고 여러 해 동안에 일과 걱정에 취해서 사느라고 고혈압까지 얻었다. 그녀는 임사체험이 모든 것을 어떻게 바꾸어 놓았는지 설명하기 시작을 했다. <clears throat> 가슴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병원에 갔고 의사는 남편에게 내가 심장마비라고 했어요. 밤새 내 심장이 일곱 번이나 멈췄어요. 마지막에는 십 분 동안에 멈췄지요. 무슨 일이 일어난지 설명하려고 하니 사용할 수 없는 단어에 손을 뻗어 붙잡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백만 개 혹은 그보다도 많은 불빛, 가장 아름답고 눈부시고 반짝이는 불빛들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무섭지 않고 자연스러웠습니다. 내 삶이 어린 시절부터 획획 책장을 넘기듯이 내 앞에서 스쳐 지나갔어요. 언제 어디서 왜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모두 알고 이해하는 것 같았어요. 그 다음에 그런 빛을 보았습니다. 마침 이 존재가 비친 것처럼 어떤 존재를 감싼 환한 조명 같은 이 커다란 빛을 보았어요. 이 존재 앞에서 나는 기쁘고 편안하고 평화롭고 포근했어요. 마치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온 것 같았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완전하고 행복한 느낌이었어요. 그분과 함께 지내고 싶었어요. 내 삶에서 그보다 더 간절했던 일이 없을 정도로 완전한 만족이었어요. 나는 그분께 손을 뻗었고 이 체험으로 삶은 달라졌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깊이 사랑하고 이해하게 되었어요. 편파적이었는데 그리고 인생에서 사회봉사가 들어설 구석이 없었어요. 정말이지 사람들 때문에 성가신 것을 전혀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clears throat> 누구에게도 내줄 시간이 없었어요. 뒤돌아보니 돈 버는 것 하고 싶은 일 하는 것 가장 중요했어요. 어, 돈 버는 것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사회적 지위도 그랬고 술도 많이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웠죠. 그 모든 것을 즐겼어요. 최소한 그렇게 생각했어요. 임사체험에서 모든 인간에 대한 조건 없는 사랑과 연민을 느끼게 되었다는 게 내 삶에서 가장 큰 변화예요. 소외된 사람들, 병들고 이런 사람들, 이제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 이상은 자선단체에 기부해요. 크리스틴 같은 많은 체험자는 임사체험 후에 가장 의미 있는 변화가 바로 영성의 감각이 높아진 것이라고 말한다.
그들이 말하는 영성이란 그들의 개인 삶에서 일상 감각을 넘어서는 것, 그리고 영감, 의미와 목적을 찾으려는 개인적인 추구, 자신보다도 더 위대한 무언가에 연결되려는 탐구 등을 포함한다. 많은 체험자는 자신의 영성 개념 안에 타인을 사랑하고 보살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신념을 담는다. 가장 종교적인 믿음을 가지고 지 않고 성장한다는 크리스틴과 다른 많은 체험자의 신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같은 말에 공감하기가 어려웠다. 그러나 나보다도 더 위대한 뭔가가 연결되는 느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의 의미와 목적의 의식을 발견한다는 개념은 내가 성장할 때 가족이 내게 심어준 가치관과 흡사하게 들렸다. 임사체험 후에 더 영적으로 느끼게 되었다고 말하는 체험자들은 나와 똑같은 가치관과 욕구에 대해서 그저 다른 말을 사용하는 것일까? 아니면 뭔가 전적으로 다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까? 나는 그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는 설득력이 있음을 알았지만은 그들의 영성을 조금 더 충분히 이해하기 위해서 뭔가 객관적인 척도를 가지고 싶었다. 나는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과 죽을 뻔했지만 임사체험을 하지 않은 사람들을 비교하고 싶었다. 훨씬 더 이들이 더 만족해하고 새롭고 긍정적인 삶의 방향에 더 쉽게 마음을 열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긍정적으로 변했고 개인적인 힘을 더 많이 느꼈으며 삶에 더 크게 감사하고 영적으로 더 크게 성장했다고 느꼈다. 엘리자베스 이십팔 세의 그녀의 나팔관 중에서 하나가 파열되면서 자궁임신이 끝났을 때 임사체험을 했다. 그녀는 그 후에 영적인 지식을 탐구하게 되었다고 말했다. 나는 고등학교 이후에 정규 교육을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종교 철학이나 과학적인 문제에 관심이 없었죠. 그러나 임사체험을 한 후에 내내 그 분야 지식을 탐구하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의 임사체험이 책으로 소개되어서 내 행동에 영향을 주기 위해 몇 년 전이었어요. 임사체험 이후에 과학, 철학, 신화, 그리고 형이상학이라고 불리는 분야 지식에 대해 채워지지 않은 갈망이 내 삶을 지배했어요. 내가 가벼운 우주의식 사건이라고 부르는 일을 몇 번 경험하고 또 도와주는 꿈 도와주는 사람들, 그리고 삼십오 년 동안의 연습한 명상을 통해서 영적인 보물 창고에 다가갈 수 있었어요. 나는 또 우주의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고 강렬하게 느껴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지식을 구하고 나누는 것과 사랑을 받고 돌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영적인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조직화된 종교에 신조와 기울이는 사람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결함이 있을 수 있고 역사가 보여주듯이 그다지 <clears throat> 효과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교회의 가르침을 따르기보다는 내면의 영의 인도를 따릅니다. 이런 지식에 대한 갈증으로 지금도 매일 수많은 주제를 연구하는 데 시간을 할애합니다. 배움과 지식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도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 비밀을 탐구하는 중이고 정신과 의사 서비 카나와 <clears throat> 나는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이 새로운 영적인 태도와 끈질긴 노력 덕분에 더 큰 행복함을 느낀다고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들은 또한 죽을 뻔했지만 임사체험을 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경외감, 감사, 자비, 연민, 어, 또 어린 사랑과 내면의 평화 같은 매일의 정신적인 경험을 더 많이 이야기했다. 여러 연구자의 연구 결과를 보더라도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이 목적의식이 높아졌고 공감 능력이 향상되며 모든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인식과 모든 종교와 특정 핵심 가치를 공유한다는 믿음을 갖는 것으로 나타났다. 임사체험을 하고 나면은 신의 인도 그리고 신과의 관계에 더 많이 깨닫게 되는데도 역설적이게도 대체로 어느 하나의 종교 전통에 대해서는 덜 심취하게 된다. 영성은 종교 전통들과 관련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나 많은 체험자는 그들의 영성을 어떤 종교적인 관습이나 믿음과도 무관한 내면의 느낌으로 설명한다. 그들은 종교의식이 필요 없을 것 <clears throat> 같은 신과의 정말 강력하고 개인적인 유대감을 느낀다고 주로 이야기한다. 많은 체험자는 임사체험 후에 특정 종교에 얽매이지 않는 방식으로 영성을 받아들인다고 말한다. 모든 종교 전통을 존중하지만은 어떤 한 종교도 우선시하지 않는 방식이다. 캐서린 걸리는 이십칠 세의 병원에서 옮은 호흡기 감염으로 수술 후에 회복하던 중에서 임사체험을 했다. 그녀는 임사체험에서 모든 종교의 핵심은 본질적으로 똑같다는 사실을 보았다고 내게 말했다. 이 중대한 사건이 내 삶에 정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사건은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창문과 문들을 열어주었어요. 신에게 닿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는 길은 많고 어떤 길을 선택하든 정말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나는 철저히 물질주의였던 <clears throat> 사람일수록 이런 영적 성장이 두드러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다. 영적으로. 새벽 두 시 정도에 배가 아파서 잠을 깼어요. 누구지? 체험한 사람이 칠십일 세에 위와 연결된 동맥이 파열되면서 뇌출혈을 일으키면서 임사체험을 했던 사람인데요. 음흠. 새벽 두 시 정도에 배가 아파서 잠을 깼어요. 토하거나 화장실에 갈 수도 없었고 의식을 잃었어요. 아내는 내 신음을 듣고 구급차를 불렀어요. 응급실 음, 의사는 외과 의사를 불렀고 외과 의사가 몇 가지 검사를 한 후에 비장이 파열되었을지도 모른다고 판단하고 수술을 시작했어요. 이때쯤은 내가 상당히 많은 피를 흘린 후였어요. 의사는 비와 연결된 동맥이 파열된 것을 발견했고 거의 죽기 직전이었어요. 그 수술하는 동안에 임사체험을 했어요. 나는 쏟아지는 빛을 듬뿍 받으며 벽 옆에 있었습니다. 그 벽 반대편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그저 완전한 어둠이었어요. 그때 내게 선택권이 주어졌어요. 누가 그런 선택권을 주었는지 모르지만 평소에 영적인 세계를 그렇게 부인했는데도 내게는 정말 선택권이 있었어요. 나는 그것을 여전히 믿어요. 그때 급히 체크 아웃을 선택하고 고통 없이 죽을 수 있었어요. 아니면 살면서 많은 고통을 겪으면서 입원을 반복하다가 어쨌든 죽을 수도 있었고요.
나는 급행 체크아웃을 선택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어요. 내가 가게 될 벽 반대편에는 어두움밖에 아무것도 볼 수 없었으니까요. 또 괴로움을 당하다가 어쨌든 죽는다는 아무런 예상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내는 것도 가치 있겠다고 느꼈어요. 지금 생각하니 내게 정말 선택권이 있었다는 게 내 체험의 영적인 부분이라고 믿어요. 누구도 나 대신에 선택하지 않았으니까요. 나는 영적이거나 종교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대학을 졸업했고 가톨릭 가정에서 태어나서 성장했지만은 이미 오십, 육십 년 전부터 성당을 다니지 않았어요. 다른 종교를 받아들이지도 않았죠. 임사 체험으로 뭘 배웠냐고요? 첫째, 선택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그리고 둘째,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해요. 내게 선택권이 주어졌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부분이죠. 그런데 사실 나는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임사체험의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긴 해요. 나는 영적인 세계를 믿지 않지만 내게 그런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자신을 언제나 무신론자로 여겼던 소아과 의사 나오미는 서른네 세 위기양치를 피를 흘리며 임사체험을 한 후에 인정이 많아지고 경쟁심이 줄었다고 말했다. 그 일이 생긴 후에 봄날을 놀랍도록 명료하게 기억해요. 마치 모든 것을 처음 보는 것처럼 주변의 모든 것이 마법처럼 느껴졌어요. 나무들과 활짝 핀 꽃들이 내가 이전에 한 번도 알아차리지 못한 새로운 차원으로 다가왔고, 이렇게 지금까지 다른 어떤 경험도 내 삶에 이렇게 깊은 영향을 준 적이 없었습니다. 나는 물질적인 게 멋지긴 했지만 개인의 정신이나 본질을 규정하지 않는다고 느껴요. 이렇게 임사체험 후에 영적으로 성장했다고 주장하는 사례는 무척 흔하다. 어떤 식으로 말하든 그들은 주로 우리 자신보다 더 위대한 뭔가가 연결되는 느낌에 초점을 맞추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어... 신을 믿는 종교들은 황금률을 신의 명령이라고 정리한다면 신을 믿지 않는 종교들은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한 합리적인 지침으로 권장한다. 신이 있다면 나는 친절, 연민 그리고 깨달음의 원칙에 따라서 살아야 한다. 그리고 신이 없다면 글쎄 어쨌든 친절, 연민 그리고 깨달음의 원칙에 따라 살아야 한다. 얼마나 놀랍도록 간단한가라고 작가 린디 무어가 말했다. 신경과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황금률의 보편적인 특성은 인간 집단이 살아남도록 돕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뇌 메커니즘이 수천년에 걸쳐서 진화한 결과라고 말한다. 체험자들은 이 황금률이 우리가 따라가기 위해서 애써야 하는 도덕적인 지침이 아니라 세상 원리에 대한 설명이며 중력처럼 부인할 수 없는 자연법칙이라고 할 때가 많다. 그들은 대개 임사체험에서 <clears throat> 삶을 되돌아볼 때 그들의 행동이 사람들에게 끼친 영향을 느끼면서 이런 자연법칙을 직접 경험했다고 말한다.
수리하던 트럭이 움직이던 바람에 가슴이 으스러졌을 때 임사체험을 했던 톰 소여는 삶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모든 나쁜 짓을 피해자 처지에서 경험했다. 그는 누군가를 주먹으로 때렸던 기억을 되살려 나에게 설명했다. 열아홉 살 때 개조한 픽업 트럭을 몰고 애비뉴를 달리고 있는 내 모습을 봤어요. 한 남자가 밴 뒤에서 튀어나와서 내 트럭과 거의 부딪힐 뻔했어요. 여름이어서 트럭 창문을 내리고 있었고 나는 그에게로 다가갔어요. 나는 그에게 비꼬는 말투로 다음에는 횡단보도를 이용하시죠 라고 말했다. 그런데 그 남자가 그 말을 듣고 큰 소리로 욕을 하더니 창문 너머로 손을 뻗어 내 뺨을 철썩 때렸어요. 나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트럭에서 내려서 그 남자를 두들겨 팼어요. 여러 차례 때렸죠. 그는 뒤로 벌렁 넘어져서 <clears throat> 도로에 머리를 부딪혔어요. 그 남자를 거의 죽을 뻔했지만 걱정은 하지 않았어요. 잔뜩 화가 났거든요. 길 건너 주유소에서 남자들이 달려왔어요. 당신들은 그가 나를 먼저 때리는 것을 봤잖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트럭으로 돌아가서 차를 마세요. 이제 삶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내 정신부에 솟구치는 아드레날린이 바깥으로 흘러나오고 손으로 따끔거리는 감각이 느껴지고 얼굴이 빨개지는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 얼간이가 조용히 행복을 추구하던 나를 건드렸다는 격렬한 분노도 느껴지고 싸움을 벌이기 전이나 후에도 그 남자에 대해서 아는 바가 전혀 없었어요. 그러나 임사체험 중에 삶을 돌아보면서 그가 취한 상태였고 아내와 사별한 후에 정신적으로 심각한 상태였던 것을 알게 되었어요. 삶을 돌아보는 과정에서 그 남자가 술을 마셨던 술집 의자를 보았어요. 그가 승합차 뒤에서 나와 내 트럭 앞으로 뛰어들기 전에 한 블록 반을 걸어온 길을 보았어요. 나는 또 그의 입장이 되어서 내 주먹이 곧장 얼굴로 날아오는 것을 보는 체험을 했어요. 분하고 화나고 당황하고 좌절하고 육체적인 고통을 느꼈어요. 아랫입술을 깨무는 것을 느꼈어요. 다시 말해 나는 그 남자의 몸 안에서 그의 눈을 통해 보고 있었어요. 나는 그날 나와 그 남자 사이에서 벌어진 일을 모두 다시 체험했어요. 내가 그 남자의 눈 속에 있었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처음으로 화가 잔뜩 난 틈이 음, 어떻게 보였는지 뿐 아니라 어떻게 느꼈는지도 보았어요. 그의 입장이 되어서 그렇게 얻어맞으니 육체적인 고통, 모멸감, 당혹감, 수치심, 무력감을 느꼈어요. 트럭에서 내려온 후에 남자를 어, 서른두 번 때렸어요. 그의 코뼈를 부러뜨리고 얼굴을 정말 엉망으로 만들었죠. 그는 곧장 뒤로 나자빠져서 인도에서 뒤통수를 부딪혔어요. 맞아요. 그가 먼저 나를 때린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삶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나는 바로 남자의 무의식 상태까지 모든 것을 체험했어요. 내 삶을 돌아보면서 외부 어, 자의 시선, 제삼자의 시선으로 그 일을 경험했어요. 내 눈을 통해서 그리고 남자의 눈을 통해 보면서 이 모든 게 동시에 일어났어요. 이렇게 삶을 돌아보는 동안에 모든 걸 조건 없이 지켜봤어요.
판단하거나 부정적인 눈으로 보지 않았어요. 어떤 감정 혹은 옳고 그른 걸 따지거나 판단하는 마음 없이 뭔가를 관찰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정말 어떤 느낌이었는지 그리고 삶을 돌아보는 게 어떤 건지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절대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어, 이렇게 삶을 돌아볼 때 사람들에게 저지른 짓을 되돌려받으면서 완전히 황폐해질까요? 아니면 사람들에게 나눠준 사랑과 기쁨을 되돌려받으면서 깨달음을 얻고 행복해야 할까요? 글쎄, 짐작할 수 있을까요? 거의 반반일 거예요. 각자 모든 일, 모든 사람을 어떻게 대했는지 다시 체험하고 판단하면서 광범위한 방식으로 스스로 책임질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임사체험으로 얻은 영적인 교훈이 상투적이고 흔하고 진부한 종교적인 이야기로 일축한다. 글쎄, 사실 그렇다. 임사체험에서 얻은 교훈이 따분하고 오래된 이야기로 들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모두 이전에 들었던 내용이기 때문이다. 매번 체험자들은 임사체험이 몰랐던 내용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그보다는 한때 알고 있었지만 오래전에 잊었거나 잊었거나 무시했던 내용을 떠올리게 했다고 내게 말했다. 킴 클라크 샤프는 십칠 세에 인도에 쓰러졌을 때 임사체험을 했다. 옆에 서 있는 한 간호사가 살펴보았지만은 킴의 맥박을 찾을 수 없었고 누군가에게 구급대를 부르라고 말했다. 구급대원들이 금방 도착했고 호흡이 멈춘 킴을 휴대용 호흡기에 연결했다. 그리고 소방대원들이 킴의 가슴을 압박하기 시작했다. 킴은 쓰러진 후에 체험을 내게 설명했다. 갑자기 내 발밑에서 거대한 빛이 폭발이 일어나더니 내 시야까지 퍼졌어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지만 그 빛이 내게 지식을 주었어요. 언어라는 것을 푼 수단보다 더 명료하고 쉬운 가르침이었어요. 나는 삶에 대한 영원한 질문들 너무 오래되어서 진부하다며 웃어 넘겼던 질문들에 대한 답을 배우고 있었어요. 물론 진정한 영적 성장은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거나 말하느냐가 아니라 그걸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하느냐로 확인이 된다. 교육자 프랭크 클레이는 어떤 한 구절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말했다. 어, 플랜 셔우드는 사십칠 세에 응급복부 수술하는 동안에 임사체험을 했다. 그녀는 임사체험 자체가 아니라 배운 걸 실천하는데 초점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내게 말했다. 이 모든 게 삶에 엄청나게 깊은 영향을 끼쳤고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나는 예전의 내가 아니에요. 그러나 나는 여전히 나이고 아마도 이전보다 더 자유로운 사람일 거예요. 내 모든 가치관이 변하고 여전히 변하고 있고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어요. 이웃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은 갈망을 자주 느껴요. 임사체험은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어떤 기쁨과 경외심을 느끼게 합니다. 임사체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해요. 이야기를 그만해야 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행동, 우리가 이 세상으로 들어온 이유를 실천하는 행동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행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거예요.
사실 나는 임사체험의 가장 안정적인 효과가 생각과 태도 변화가 아니라 임사체험 후에 많이 나타나는 생활방식의 극적인 변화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